안녕하세요. I'm chill guy, chill 신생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말이죠. 라이벌이 아니라 라이벌 옆 동네 게임. 이게 뭔 게임이죠? 오늘 할 게임은 감염 총격전이고요. 라이벌을 하다가 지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를 한 그런 게임입니다. 저도 라이벌 하다가 좀 지쳐가지고 이 게임에 들어와가지고 게임을 즐기곤 하는데요. 이 게임 은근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몰려오는 좀비들을 피해 생존을 하는 게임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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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놀라가지고 칠하지 못했네요.
어.
얼룩님 어디에요? 어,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집안에, 네, 질가이.
집안에? 일로와, 우리 같이 살자. 어, 잠시만. 어디로 가? 일로와, 일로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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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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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거기서, 아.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기 좀비 있어. 도망가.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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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어어어어.
우리 같은 chill guy들은 절대 당황하지 않고 나무부터 올라가. I'm chill guy. 어, 이 게임 같은 경우들은 또 이제 업데이트를 많이 해가지고 재밌어졌거든요, 여러분들. 옛날보다 좀 재밌어졌어. 저 보급 좀 먹고 올게요. 엄호 좀 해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급 어딨죠, 근데?
오른쪽, 내가 먹고 와야겠다.
어, 어머 절대 안 해. 응, 절대 안 사줘.
아, 나, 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응, 절대 안 사줘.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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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게, 이게 쏴드림, 쏴드림. 님 쪽으로 쏴드림.
예?
<laughs>
아, 좀비 너무 많아요.
이렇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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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생님 죽이러 갈게.
진짜 도와줄게, 진짜 도와줄게. 음, 아쉬운 거고. 죽이러 온다고요? 아니, 내가 지금 엄호를 해줬는데 이렇게 배신을 한다고요?
아,
나는 여기 이 길을 계속 막을 거야. 난 이 여기를 버릴 거야. 오케이, let's go, let's go. 바로, 바로 버려, 버려, 버려.
감시켜 온다.
어? 총알 먹었다, 총알 먹었다, 총알.
어딨어, 어딨어.
오! 보급총 먹었나? 이게, 어, 보급총 먹었다. 와, dual 에이케이. 그냥 여기는 통곡의 벽이다.
여기 좀비 헌터 없나? 어? 아, 딴 분이. 어딨어, 니마?
아, 안돼. 아이, 감도가 너무 느려. 센서가 너무 느려가지고 잡혔네요.
나이스.
센서를 좀 올릴게요. 어, 나 영웅이다.
야, 좀비다.
대박이다, 대박. 영웅총 좀 볼까요?
이거 칠 영웅, 칠 영웅.
와, 너무 이쁜데? I'm 영웅, 브로. 영웅 가이. 머리만.
알파 좀비 있다. 아, 아니, 이거 어떻게 가?
머리만 딱.
이거 따, 따, 아.
나는 헤드 슈터니까.
어.
아, 영웅총 진짜 좋네. 절대 안 되지.
아!
나 총 한 자루 더 있지. 절대 막아, 절대 막아. 어, 장전, 장전, reloading, reloading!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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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가자! 아!
Reloading, reloading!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안 먹어, 안 먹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진짜, 아.
제발, 제발. 탕, 탕, 탕.
와!
어!
내 누가 잡아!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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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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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절대 막아, 절대 막아, 안 돼! <laughs> 아, 좀비가 이동속도가 너무 빠르다. 아. 어, 지역 일삼 뭐야? 지역 일삼 궁금하다. 어?
어, 좀비 없다.
이거 좋은 건데, 이거? 권총? 이거 새로운 권총 아니야, 이거?
이거.
리볼버인데? 별론데? 오, 총, 총검이다, 총검 모드.
어어어. 아니, 누가 나 밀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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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급총 좀 먹어야 돼. 보, 보급총.
나도 발사기!
어, 잠시만, 잠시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어, 아, 아, 니마, 니마. 아, 저, 아.
어머 해줄게, 어머 해줄게, 어머 해줄게.
오케이. 소세지 다리.
와, 이게 이번에 새로운 총인데 멋있다. 칼 나오는데? <laughs> 형, 시청자를 총으로 때리다니. I'm chill guy. 이렇게 먹어주고. 화염방사 얻었다. 어! 아니, 좀비 됐어! <laughs> 잠시만. 아, 욕심이 너무 과했던 걸까?
칠가이.
I'm chill guy, bro. 절대 이겨. 너 말로 안 해. 그래서 G클릭을 눌러서 점프하고 점프, 점프, 점프.
예이.
이거지. 아, 이거 위에 한번 밀리면 끝나네. 이거 위에서 막아야 돼. 저기 아까 우리 쓰던데.
진짠데?
기다려, 기다려. 할 수 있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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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는 안전하다. 나 보급 먹고 올게. 탄약 및 수류탄. 원총. 어? 야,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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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칠가이 잡으러 간다.
야, 밀지마, 밀지마.
칠가이, 칠가이!
<laughs> 아, 진짜.
네.
얘들아, 얘들아, 벽 쐈어, 벽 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쪽으로 와, 이쪽. 가로등 있어, 가로등. 여기서 올려줘야 돼. 올려줘, 올려줘, 빨리, 빨리. 점프, 점프. 아! 어머가 필요하다! 이거지! 오케이, 에이스! 삼 킬함.
이건 역시 칠가이.
I'm chill guy. 아,
소세지, 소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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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 킬 했어요. 접니다. 아, boosting 좋았다.
칠가이.
스킨 상자권 주네? S tier trial 하-, 카드 한 시간. 아, 어, dual 에이케이를 공짜로 한 시간 쓸 수 있네? 그 let's go. 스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총이 나올지. 제발 좋은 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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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dual Desert Eagle 나왔다. <gasps> 좋은 거 같은데, 권총? 좀 알아본 결과 이거 사용하려면은 번들을 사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맛있게 사용 못합니다. 일단 무기 성능 테스트하러 가야겠다. 새로 뽑은 거. 아야, 잠시만. 아, 좀비가 있어. 왜 이렇게 오자마자. 어, 잠시만. 이거 뭐임? 도망쳐, 도망쳐.
이걸 에이케이.
아, 오자마자 좀비가 있네?
하지만 난 all head.
칠가이.
All head machine. 바로 하나 잡아버리고. 총은 일단 블랙 모션 너무 이쁘고요. 점프! 아! 아, 왔다 왔다 왔다. 잠시만, 여기 맞나? 아! 아, 이게 일반 모드에 비해 넉백이 안 되니까 좀 힘드네. 터미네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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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칠가이, 칠가이! 일로 오세요! 아, 아, 제발, 제발. 뒤에도 있어.
I'm the chill guy, bro. 절대 절대 당황하지 않지.
칠가이! 어.
난 침착해. I'm chill guy.
칠가이.
어, 뭐야, 좀비 됐어. <laughs> 언제 좀비 됐어?
칠좀비 됐다, 칠좀비.
아.
감염시켜! 어?
차, 인간 사냥꾼. 으아. <laughs> 인간 사냥한테 죽음. 올라가서 자리요.
나도, 나도. 제자리요.
자리요. 오지 마세요.
자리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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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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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아, 선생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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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선생님 어딨어요? 빨리 위치 말하세요.
야!
아이고.
야, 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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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어, 절대 막아, 절대 막아, 절대 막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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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니마, 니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머리만 쏴, 머리만, 머리만. 그렇지, 그렇지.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니, 사기치시네. 다 몇으로? 선생님?
어, 뭐야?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따.
타!
아, 아,
타! 영웅 변신, 영웅 출현, 캐리! 차!
아, 아,
I'm the hero, bro. 오케이, 이제 칼로 좀비들을 잡으면 부활을 안 합니다. 아, 우리 친구 엄청 세네, 이거 총. 뭐야, 이거. 사기총인가?
나,
야, 하나 컷!
따, 아, 까비.
둘 컷!
딱 그래서 딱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세 컷!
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넷 컷! <laughs> I'm zombie killer man, bro. 일 초. Win.
아니,
입력. Thank you, bro. 스킨 케이스 하나 주네. 돌려 돌려 돌림판! 제발! 어? 엠포 영구 얻었다. 아, 나쁜 거 같은데? 이거 하나, <gasps> 이게 하나에 오백 로벅스짜리? 엠포 구매하고 일반 모드 가가지고 엠포 사용해봐야겠다. 예?
예?
제가 좀비요? 좀 심각한데요? Boosting boosting boosting. 좀비 없어 좀비? 일로와봐 여기. 아니, 좀비가 너무 무지성인데? <laughs> 진짜 좀비가 되더니 지성을 안 가지고 있어.
왜 제가 감?
올려 올려줄게 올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니, 나 올려 차라리 나, 나 올려 나 올려 나 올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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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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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멸망시켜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지.
삼 kill. Triple kill. 와!
<laughs> 어, 잠시만, 좀비가 돼가고 있네. 벌써. 저기 망했다. 저기 지금 좀비화 되고 있다. <laughs> 저기 지금 좀비화 됐다. 저기는 망했다. 한 명이라도 살려야 되는데?
이거 망함.
저 어머해도 저 어머해줘야 돼. 한 명이라도 살려야 돼. 안돼 안돼. 절대 못 보내, 절대 보내. 잠깐만, 얼마 남지 않은 총알로 열심히. 오! 영웅! 아!
오케이.
안돼! 아, 엠포 너무 안 좋은데? 아, 피구공이 훨씬 좋다, 엠포보다. 아, 이걸 못 막네. 은근히 막기 어렵네. 사람이 좀 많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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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이스. 뒤에 하나 더 있다, 뒤에 하나 더 있다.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잠깐만, 여기 네 명? 어? 집중 안 해? <laughs> 세 명? 세 명이서 살 수 있을까, 그래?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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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Let's go, let's go, let's go. 지금이야, 지금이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나 혼자 살아야 돼, 제발. 까! 안 돼!
선생님, 어딨어요? 여기서.
아, 안돼. 나의 꿈이 이렇게 사라지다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칠한 칠 신생에 감염된 좀비였나요? 아, 아무튼 뭐 라이벌 비스무리한 게임. 아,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Adiós.